새로운 자원의 보고로 떠오른 미지의 행성 판도라. 지금껏 인류가 우주에서 발견한 천체 가운데 가장 지구와 닮아있는 행성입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 인류는 곧바로 판도라 행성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판도라의 토착 생명체들에게는 재앙이나 다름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인류의 최종 목적은 판도라를 자신들의 새로운 터전으로 개척하는 일이었습니다. 알디에이가 설치한 자원 추출소들은 숲을 빠르게 오염시켰으며 생태계를 교란하고 동식물들의 먹이 순환을 방해하고 있었죠. 어쩌면 나비족의 터전 역시 황폐화된 지구와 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될지도 몰랐습니다. 인간과 나비, 두 세계를 모두 경험해본 주인공은 과연 탐욕스러운 하늘의 사람들로부터 판도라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에서 드넓은 오픈 월드로 구현된 대자연을 체험하고 위기에 처한 판도라를 구해보세요.